여러분 안녕하세요. 런던의 김인수입니다. 최근에 김건희 씨가 이력서에 문제가 많이 발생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력서가 김건희 씨가 5개 대학의 허위 학력을 제출을 했다라고 뉴스에서 나왔고요. 그리고 그 허위 학력뿐만 아니라 근무에 대해서, 그 사람의 경력에 대해서도 많은 허위 사실이 있었죠. 거기다가 또 하나는 한국게임산업협회에서 근무했었다라는 그 근무 확인서도 그런 근무 확인서를 발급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우연치 않게도 거기에 그 김범수 카카오 회장하고의 관계가 그 사진으로 드러난 게 있었죠. 김건희 씨와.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보니까 이 김범수 씨가 제1기의 그 한국게임산업협회에 그때 대표를 맡았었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은 그 수상 경력도 거짓이었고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겸임 교수를 1년 가까이 지냈고요. 그리고 또 응모에 대해서 수상작에 대한 얘기도 거짓말이었고요. 그랬더니 김건희 씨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학교 진학 관련된 것도 아닌데 무슨 문제냐. 이 말은 아주 의도적이죠. 그러니까 사람들 머릿속에 그 조국 법무부 장관님과 정경심 교수를 떠올리게 하려고 하는 아주 어떻게 보면 악랄한 그런 의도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김건희 씨가 또 한마디 했습니다. 돋보이려 그렇게 욕심을 냈다. 그것도 죄라면 죄지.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그 영국 법률 가운데서 이 이력서, 우리가 흔히 직장을 가지려고 하는 이력서에 거짓이 있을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력서의 거짓이라면 대개가 학력에 대한 거짓이죠. 예를 들어서 대학을 졸업하지 않았는데 졸업했다든가, 대학을 우등으로 졸업하지 않았는데 우등으로 졸업을 했다든가, 그 다음 이번에 김건희 씨의 경우처럼 예를 들어서 어느 대학에 그 병설되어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마쳤는데 석사학위를 마친 것처럼 표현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들이 대개 학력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은요, 그 사람의 수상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작품을 어디에 전시를 했는데 어디에 출품을 했는데 뭐 1등으로 대상을 받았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죠. 실제로 그런 일이 없는데도 그런 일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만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요, 대부분 경력에 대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내가 A라는 회사의 뭐 기획 담당 뭐 팀장이었다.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그 회사에서 다른 직종에 근무를 했는데 그렇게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죠. 이처럼 우리가 이력서에는 많은 거짓말들이 들어갑니다. 그럼 영국에서는 이 이력서에 거짓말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간단하게 거짓말이 있다는 것을 찾아내면 회사에서는 곧바로 그 사람을 dismiss 할 수 있습니다. 즉 해고를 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찾아내기 위해서, 그동안 고용하기 위해서 들어갔던 모든 비용을 그 사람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 때문에 발생한 손해가 만일 있다고 한다면 그 손해를 모두 다 청구할 수가 있죠. 예, 이렇게 민사적인 손해를 모두 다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요, 또 한편으로는 말 그대로 가짜 이력서를 통해서 회사가 그냥 경제적인 피해만 감수하고 경제적인 피해만 회복이 된다면 그걸로 그만둘 건가? 꼭 그러지 않습니다. 영국의 법률 가운데서는요, 이력서에 거짓이 있는 경우에 어떻게 처벌하느냐에 대한 법률이 있습니다. 그 법률에 의하면 이력서 안에 거짓이 있을 때, 그렇게 해서 고용주를, 그 사람이 원서를 내는 직장을 속이려고 했을 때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fraudulent misrepresentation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종의 사기에 대한 처벌이 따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fraudulent misrepresentation으로 소송을 할 때 민사소송을 주로 한다 그랬죠. 그래서 첫째는 계약이 rescind 된다. 즉 계약이 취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회사 그 이력서를 근거로 그 회사에 취직을 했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바로 계약을 취소, 즉 해고를 해버릴 수가 있죠. 두 번째, fraudulent misrepresentation은 손해배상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자리에 들어와서 일을 함으로써 정말 회사가 필요한 사람을 찾지를 못했죠. 찾으려고 그동안 시간과 노력을 들였는데 그 사람이 가짜 이력서로 그 길을 돌아버렸단 말이죠. 따라서 그 회사가 그 사람을 고용하기 위해서 들어간 모든 비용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그 자리에 들어와서 만일 회사가 손해를 보았다면 그 손해본 것을 모두 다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사소송으로 모든 손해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이력서를 가짜로 쓴 경우에는 형사로도 처벌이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사기를 쳐서 사회 질서를 흐트렸고 기업의 온전한 그런 어떤 기업 활동을 방해한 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형사로 처벌이 되는데요. 말 그대로 fraudulent misrepresentation의 사기 혐의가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김건희 씨처럼 여러 가지 뭐 이력서를 한 군데 낸 것도 아니고요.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교수라고 하는, 그러니까 대학에서는 교수의 자격이 없는 사람을 교수로 고용을 했으니 그 학교의 대학의 명성이 얼마나 떨어졌을 거며 그걸로 인해서 교육을 받은, 그러니까 qualified 되지 못한, 자격을 갖추지 못한 그런 교수를 통해서 공부를 하게 된 학생들이 입은 손해는 또 얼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거의 10년에 가까운 그런 징역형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학 입시에서 이력서, 그 사람의 어떤 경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대부분, 뭐, 워크 익스피리언스를 했는데, 뭐, 충분하지 않았는데 충분했다라든지, 성적이 좋지 않았는데 성적이 뭐, 얼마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요즘 전산화되어 있어서 성적이나 이런 것들은 곧바로 본인을 거치지 않고 확인할 수 있는 제도가 만들어져 가고 있죠. 그래서 잘못된 이력서를 쓰질 않습니다. 그러나 취업을 위한 이력서는 대부분 아직도 개인이 작성을 해서 그거를 종이로 우편으로 보내든가 아니면 PDF로 되어 있는 것을 이메일로 보내게 되죠. 만일 이 자료 속에 거짓이 있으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첫째는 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즉 고용을 취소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고용으로 인해서 그 회사가 입은 손해를 모두 다 청구할 수 있죠. 그러나 형사적으로는 영국 법에 의하면 10년 또는 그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심각하게 사회의 기존 질서를 무너뜨렸느냐에 따라서 그 형을 정하는데요. 김건희 씨와 같은 이런 정도라면 아마 중형이 serious crime으로 보고 중형이 선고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런 이력서에도 거짓은 절대 써서는 안 됩니다.
거짓을 쓰게 되면 민사적인 손해배상뿐만 아니라 형사적으로 최대 10년까지 감옥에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김건희 씨가 저지른 이력서 부분이 얼마나 심각한 범죄 행위인지 여러분 이제 아셨죠? 이렇게 심각한 범죄 행위, 10년 또는 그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는 이러한 범죄 행위를 한 번도 아니고 5개 대학에 보냈습니다. 그런 분이 지금 대통령 후보의 영부인으로서 부인이 되고 싶어서 대통령 후보와 같이 선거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런던의 김인수였습니다.